나의 어떤 죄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셨는지, 십자가에 나의 어떤 죄를 여러분들이 다시 못 박히고 내가 이제 그 죄를 해서 떠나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자기의 죄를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 알겠죠?
네.
자, 포스트잇을 각 우리 패밀리별로 드릴게요. 한 장씩 받으시고 거기에 여러분들이 생각나는 죄, 내가 더 이상 내가 지고 가야 되지 않은 죄.
이거야.
여러분들 지금 물병 하나씩 들고 계시죠?
네.
여러분들 우리 처음에 두려움의 엉덩이 지나왔는데 물병을 드는 그 순간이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 태어난 그 시간이에요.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 태어날 때부터 지금은 내가 들 수 있는 무게지만 비록 1.5리터, 뭐 2리터 정도 페트병 물 정도밖에 안 되지만 여러분들이 감당할 수 없는 죄를 여러분들 지고 태어나요. 그 죄는 여러분들이 내가 내려놓고 싶다고 내려올 수 있는 죄가 아니야. 내가 이 죄를 내 몸에서 떨쳐버리고 싶다고 떨쳐낼 수 있는 죄가 아니에요. 그러나 그 죄를 떨쳐버릴 수 있는 분이 계세요. 내 아이를 자유케 하실 수 있는 분이 계세요. 그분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해방하신 줄 믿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십자가의 그 죄를 여러분들이 못 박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우리가 모자란 사람 있으면 말씀하세요. 그리고 여기 펜이 다 없으시죠? 네. 그래서 여러분들
연필 없어요, 연필?
색연필이 좀 개수가 모자란데 쓰고 옆에서 다 쓴 사람은 뒤에 돌려주면서 쓸 수 있도록 할게요.
몇 개 다 필요해요.
그래서 이제 들어갈 거야?
없는데?
다 쓰고
넌 우리 팀 아니잖아.
잠깐만, 잠깐만, 이거 얘들아. 잠깐만, 잠깐만, 이거
아, 나 밀려나. 나 하나만 자기 죄 쓰는 거야?
자기 죄 쓰는 걸걸?
여러분들 자기
다 썼어?
아니야.
죄라는 물통에 포스트잇을 붙이고 여기서 색연필로 자기 죄를 한 죄명을 한두 가지 적어보세요.
짧다.
그죠?
내 죄? 나의 죄 적어보라고요?
여러분들의 죄, 여러분들 십자가에 내 죄를 짊어지고 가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
아니, 거짓말 쳐도 돼요?
안 되지. 나 이제 이 죄는 더 이상 짓고 싶지 않아요. 지금까지 나를 괴롭히던 이 죄로부터 이제 자유케 되길 원합니다. 해방케 되길 원합니다. 여러분들 이런 기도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죄를 고백해 보는 거예요. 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구나. 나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구나. 이제는 이 죄를 더 이상 짓지 않아야지. 이 죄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을 위해서라도 내가 더 이상 이 죄에서, 죄의 종에서 벗어나야지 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죄를 한번 적어봅니다.